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 오늘도 저의 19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리고 패턴들을 공부해서 보다 높은 수익을 올리시길 바라는 마음에 만든 영상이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제 사랑회원 혜택 관련돼 가지고 많이 좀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영상 밑에 설명란이나 댓글에 보시면 단톡방 링크와 입장코드 있으니까 오셔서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지난 관심 종목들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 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공유했던 관심 종목은요, 경남제약이고요. 경남제약 같은 경우 제가 11월 28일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차트적으로 설명드렸던 부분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고, 그 이후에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낙폭이 과대한 자리로 121선 부분까지 좀 내려온 자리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사랑회원 심화 영상, 공부 영상에서 이렇게 좀 캔들을 그려가면서 공부를 했었어요. 매수 가능가, 손절 가능가를 이렇게 드렸었었고요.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매수 가능가를 터치하고 나서 손절 가능가를 이탈하지 않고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경남제약 같은 경우 이제 최근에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은 이제 그 빈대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죠. 이제 목포에서 빈대가 와글와글한 이제 뭐 찜질방 이야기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될 수 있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빈대 관련주가 아니라 이제 그 마이코 플라즈마 이제 폐렴이 중국에서 이제 급격하게 좀 확산이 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이제 발병률이 좀 높아지면서 경각심이 좀 고조되면서 뭐 항생제인 이제 그 아미카신에 대한 좋은 이제 연구 결과가 좀 나왔어요. 이제 그 경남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아미카신 황산염을 주성분으로 하는 경남 아미카신주 뭐 500mg을 좀 제조해서 판매 중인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휴마시스고요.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21일 날 이날이었죠. 제가 이제 관심 종목으로 공유했었고, 심화 영상, 공부 영상에서 공부했던 부분, 매수 가능가, 손절 가능가 부분 이렇게 드렸었고요. 매수 가능가 터치하고 나서 손절 가능가를 이탈하진 않았어요. 다시 한번 전저점 부근에서 지지를 해줬었고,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10.61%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이제 다시 한번 이 저항이 되는 자리를, 한번 다시 한번 또 터치를 했죠. 그럼 이런 자리들 다시 한번 좀 돌파를 하는지, 돌파 이후에 지지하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추세를 돌리는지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그 이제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됐었고, 그리고 이제 휴마시스랑 이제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 간 이제 합병에 대해서 휴마시스 같은 경우 이제 뭐 법적인 이제 절차를 이행하라고 얘기를 좀 하고 있죠. 이제 법적으로 좀 이제 다툼이 있는 부분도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까나리아 바이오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10월 30날 제가 이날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죠. 그리고 나서 보시면 거래량은 주는데 제가 이렇게 박스권을 좀 쳐드렸었죠. 요 하단 부분을 좀 지지를 하는지, 이 상단 부분은 다시 한번 돌파를 하고 나서 전고점을 시도하러 가는지 보시면 좋겠다고 설명을 좀 드렸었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다시 한번 전저점 부분에서 좀 지지를 하는 모습이에요. 21선을 좀 정확하게 돌파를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좀 시도하러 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뭐 티사이언티픽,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12월 1일 날 제가 이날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같은 경우 운이 잘 따라주면서 비트코인 관련주인 티사이언티픽 같은 경우 좋은 흐름 보여줬었고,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어요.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갭을 주고 16.09%까지 좀 상승을 했는데, 이 그 갭하락을 했던 자리를 다시 한번 메꾸고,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메꾸고 나서 지지를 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 앞부분에 이제 거래량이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빠지지가 않았죠. 다시 한번 비트코인 관련된 부분이 좀 부각이 된다고 하면 이런 그 전고점 부분도, 전고점이 아니라 이제 빠졌던 부분이 있죠. 요런 자리까지 다시 한번 좀 시도를 하러 갈 수 있는 좀 패턴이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들은 제 파트너인 모네님께서 이제 올려주셨던 종목들이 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는지 간단하게 좀 확인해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엑스페릭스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앞부분에서도 제가 이제 좀 피드백을 좀 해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앞부분에서 이제 11월 3일부터 계속적으로 좀 올려주셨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23일 같은 경우 상한가를 갔었고, 그 이후에도 예, 다시 한번 이제 그 오늘이죠. 예, 오늘 이제 9시 44분경에 2%대에서 이제 다시 한번 좀 피드백을 다시 한번 주셨었고요. 그래서 상한가까지 갔다가 살짝 좀 윗꼬리를 좀 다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엑스페릭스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이제 한동훈 관련주로 이제 뭐 이민 정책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 엑스페릭스 같은 경우는 그 법무부 그 여권 판독기를 좀 납품하는 등 직접적인 좀 거래를 맺고 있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어요. 외국인 이제 등록증 공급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예, 광동제약이고요. 광동제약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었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장 시작 전에 올려주셨었고, 다시 한번 이제 9시 7분경에 5% 상승 중에 좀 다시 한번 좀 피드백을 주셨었고요. 그리고 나서 16.25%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좀 피드백을 해드리는 이유는 이런 검증을 통해서 현재 좀 그 사랑회원 가입을 좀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이번 기회를 좀 통해서 수익적인 부분도 좀 챙겨 가시고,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자신만의 이제 매매 기준과 좀 원칙이 없으신 분들 좀 없이 좀 매매를 하면서 수익 날 때는 살짝 수익이 나지만 손실 날 때는 좀 크게 손실을 보셨던 분들이 계시다고 하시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뭐 40여 개가 넘는 동영상 강의가 있어요. 그런 강의들을 통해서 자신만의 좀 매매 기준과 좀 원칙을 만들고 세우시는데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참고 부탁드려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 KNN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홍정욱 관련주로, 총선 관련주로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죠. 그러면서 급등 이후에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렸다가 다시 한번 이런 부분들, 예, 여기 앞부분에서도 21선 부분에서 지지를 했다가 슈팅이 나왔었고, 요 부분에서도 그랬죠. 그러고 나서 보시면 거래량이 거의 없으면서 엄청나게 좀 흘러내렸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여기서도 갭하락으로 하락을 했다가 다시 한번 갭을 메꾸러 올라간 자리죠. 거래량은 줄고 있는데 그 주가는 슬금슬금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빠졌던 부분까지는 다시 한번 총선 관련주인 부분이 좀 부각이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좋은 흐름 좀 보여줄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 KNN 같은 경우는 앞에서 좀 설명을 좀 드렸듯이 홍정욱 관련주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부산 경남의 이제 방송국으로 과거 이제 그 한나라당이죠. 예, 엄청 오래된 그 국회의원을 지낸 이제 홍정욱 전 의원의 총선 이제 그 출마설이 좀 다시 한번 제기되면서 좀 부각이 좀 됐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그 대표가 이제 홍정욱 누나라는 이유로 좀 부각이 됐었는데 대표에서는 좀 물러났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그 전형적인 좀 정치 테마주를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예, 웅진이고요. 웅진 같은 경우는 최근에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줬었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 앞부분에서도 이틀 연속 좀 상승한 이후에 기간적으로 좀 길게 주고 좀 이제 낙폭이 좀 과대한 모습을 보여줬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 부분에서도 보시면 이틀 상승하고 나서 거래량이 거의 없으면서 흘러내렸죠. 그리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좀 변동성이 좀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예, 하방으로 마이너스 6.93%, 예, 상방으로 이제 6.36%까지 좀 상승을 하면서 이제 뭐 매수세와 매도세가 좀 싸우는 모습을 보여줬고, 예, 오늘은 이제 거래량이 줄어도 주가는 크게 빠지지 않고 다시 한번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럼 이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린 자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21선 부근이죠. 좀 이제 기술적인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웅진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은 2차전지 그 장비 업체인 이큐셀을 좀 인수하기 위해서 우선 이제 협상 대상자로 좀 선정이 됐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죠. 웅진그룹 같은 경우는 이제 재무적 투자자와 손을 잡고 이큐셀 지분 86.65%를 인수 추진 중이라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죠. 그래서 2차전지 사업적으로 다시 한번 좀 그 신사업으로 2차전지를 좀 선택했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됐었고요.
그 전에는 이제 그 웅진 같은 경우는 그 아마존 웹 서비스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어요. 아마존 웹 서비스가 이제 그 인프라 이제 뭐 한국에 이제 7조 8,500억 원을 좀 투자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웅진 같은 경우는 아마존 웹 서비스의 사용자를 위한 클라우드 이제 모니터링 시스템 와치콘을 좀 개발을 완료한 부분, 그리고 이제 그 컨설팅 파트너로 클라우드 컨설팅 그리고 이제 구축, 운영 및 관리에 대한 경험을 좀 살려서 손쉬운 이제 클라우드 모니터링 시스템을 좀 개발했다는 부분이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됐었고, 그 전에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파트너십을 좀 체결한 부분이 마이크로소프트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 랩지노믹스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앞부분에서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줬었어요. 이제 뭐 미국 그 바이든 대통령 미국 이제 그 밀었었던 그 cancer moonshot이죠. 암 정복 이제 프로젝트에 좀 참여했다는 부분, 이제 캔서 X에 좀 본격적으로 합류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 그리고 이제 국내 기업에서는 유일하게 미국에서 암 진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분자 진단 헬스케어 전문 기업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전에는 이 부분 뱅크샐러드 유전자 검사 같은 경우 이제 그 복부 비만, 뭐 포만감 등 이런 부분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또 비만 이제 그 치료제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이었고요. 그 전에는 이제 뭐 진단 키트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고, 원숭이 두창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그 비유전성 고형암 이제 유전자 패널 3종을 좀 공개를 하면서 소개하면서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거의 없으면서 흘러내렸었죠. 요 앞부분에서 저점을 잡고 다시 한번 좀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위치로 좀 보여지고요. 다시 한번 보시면 거래량은 줄고 있는데 옆으로 작은 박스권 자리를 만들고 있고, 만들면서 좀 횡보를 하고 있죠. 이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고 장기 이평선들이 다 밑으로 깔려 있죠. 뭐 천일선 그리고 이제 뭐 21선, 241선 등 이렇게 좀 깔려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지지를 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추세를 돌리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젠큐릭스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차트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런 모습 급등했다가 살짝 조정을 주고 나서 급등하고 나서 조정을 살짝 주고 급등을 하고 조정을 주고 이런 계속 좀 패턴이 나오고 있죠. 지금 보시면 이제 최근에도 좀 기간 조정은 좀 다르지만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한 3일, 4일 정도 급등을 했었어요. 그리고 거래량이 없이 흘러내리다가 현재 이제 이 차트를 좀 살리려고 하는 좀 캔들이 나왔죠. 그럼 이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좀 비슷한 패턴들이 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좀 슈팅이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젠큐릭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최근에 자회사 진호 이제 바이오가 순환 종양 그 세포 기반의 유방암 이제 그 예후 예측 분석 장비의 미국 이제 그 식품의약국 승인을 좀 획득했다는 부분이 좀 상한까지 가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죠. 그 전에는 이제 튀르키예에서 뭐 드로플렉스 6종을 좀 이제 그 동반 진단 제품 판매 허가를 받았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됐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전에는 이 부분 뭐 맥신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어요. 젠큐릭스가 이제 7% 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금성백조 주택의 계열사 중 라이징 어스 벤처스가 맥신 이제 신소재 양산 기술을 보유한 이제 이노 맥신에 좀 투자를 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제 뭐 그 PCR 기반 폐암 등 이제 그 동반 이제 진단 키트를 요 부분이죠. 드로플렉스 같은 경우는 그 동반 이제 그 진단 키트를 좀 개발해 해가지고 튀르키예에 좀 납품을 했다는 부분도 함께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신풍제약이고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로 정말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이었죠. 여기서 정말 대단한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상승을 할 때 대부분 이제 뭐 하루 이틀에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런 모습 보여줬다가 좀 이제 좀 거래량이 없이 좀 흘러내렸다가 다시 한번 좀 보시면 여기서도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렸었죠. 갭하락을 하고 나서 바로 이제 요 부분 갭을 그 메꾸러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조정을 줬는데 주가는 크게 빠지지 않고 횡보하다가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14.88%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렇게 이런 캔들 같은 경우에 그 다음 날에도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 캔들들이 있고 패턴들이 있고 살짝 조정을 주고 나서 좀 슈팅을 주는 패턴들도 있다고 좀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런 캔들들은 항상 좀 추적 관찰이 좀 필요한 캔들이라고 좀 그 제가 전에 영상을 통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렸었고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서 좀 설명을 좀 드렸듯이 경구용 이제 그 코로나19 치료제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됐었어요. 제가 이제 앞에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렸었던 휴마시스 같은 경우도 살짝 좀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죠. 신풍제약도 다시 한번 이런 부분, 수젠텍처럼 수젠텍 같은 경우도 갑자기 거래량이 없으면서 예, 거래량이 없다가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윗꼬리 달리는 캔들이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같은 경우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죠. 이제 그 신풍제약 같은 경우도 뭐 수젠텍처럼 뭐 바로 뭐 상한가를 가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좀 조정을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하거나 음봉에서 좀 양봉으로 돌리면서 좀 슈팅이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팜젠 사이언스고요. 팜젠 사이언스 같은 경우도 차트적으로 보시면 재밌죠. 예, 저점을 잡고 나서 어떤 이슈로 인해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었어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줄면서 21선 부근에서 지지를 시도하고 나서 다시 한번 이제 오늘 같은 경우 이 윗꼬리 전고점을 다시 한번 좀 시도하러 가려고 하는 좀 패턴이 나왔죠. 이제 뭐 2음봉이나 3음봉 나온 이후에 첫 241선 좀 돌파 자리이기 때문에 살짝 좀 조정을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슈팅을 주는 좀 모습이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팜젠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미코가 아니죠. 왜 미코라고, 예, 마이코 이제 플라즈마 폐렴 관련주로 이제 좀 부각이 그 최근에 좀 됐었는데, 제가 앞에서 이제 설명을 좀 드렸었죠. 그 경남 이제 제약 같은 경우 상한가를 좀 갔는데 호흡기 질환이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좀 확산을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부각이 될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원숭이 두창, 예, 원숭이 두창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사랑 회원 혜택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저와 이제 제 파트너가 함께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들의 초반이나 눌림을 잡아서 드리고 있어요. 장중이나 이제 마감 후에 포착되는 이제 수인 종목들의 설명과 이제 차트를 좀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말 제 파트너와 함께 사랑 회원님들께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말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고, 차트 부분, 재료적인 부분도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장 시작 전에 오전 8시 이전에 추가 관심 종목들을 올려드려요. 이거는 하루에 뭐 한 종목이 될 수도 있고 여러 종목이 될 수가 있어요. 이제 전일 장 이후에 뭐 뉴스나 재료가 나오면서 당일에 이슈가 부각되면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나 차트적으로 직장인들에게 이제 안정적으로 매수를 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눌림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좀 드리고 있고요. 차트적인 부분을 좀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재료적인 부분도 추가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길목을 지키는 좀 매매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도 좀 중요한 부분인데 자신의 이제 매매 기준과 원칙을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리는 여러 개의 동영상 강의가 있어요. 즉 이제 매수, 매도, 손절 타이밍으로 시작을 해서 가장 중요한 멘탈, 마인드에 대한 여러 가지 강의 영상들이 좀 있어요. 19년에 이제 주식 노하우가 들어있는 강의 영상들로 주식 매매의 핵심 영상 강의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네 번째는 매일 이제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오늘의 관심 종목의 심화 차트, 공부 영상, 설명 영상을 매일매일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신만의 이제 그 매수 매도 그리고 손절 타이밍을 잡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 제가 감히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사랑회원 멤버십을 12개월 가입 유지하시면 19년에 노하우로 만든 검색식 6개를 좀 제공해 드려요. 이 검색식을 좀 만들 당시에는 검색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영상이나 자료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몇 개월을 정말 증권사에 문의하고 싸워가면서 계속적으로 좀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서로 이제 뭐를 만들어야 되는지 설명을 말로 설명이 안 되다 보니까 그쪽에서도 짜증내고 저도 짜증내고 좀 언성이 높아지면서 좀 언쟁을 벌여가면서 힘들게 만든 검색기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요 부분, 여섯 번째 같은 경우는 장 시작 전에 이슈와 뉴스, 급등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전일장 이후에 이제 뭐 그 당일 새벽이나 부각이 될 수 있는 재료와 뉴스 관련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것만 보셔도 당일 이제 트레이딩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좀 생각을 할 정도로 좀 자세하게 좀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는 단톡방이 있어요. 고수분들 좀 많이 계시고 자신만의 이제 노하우 공유해 주시고 실시간 뉴스와 정보 정말 분위기 좋으니까 단톡방을 통해서 좀 이제 좀 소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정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제 정말 그 함께 좀 공부를 하시면서 뇌동매매가 아닌 질 좋은 계획적인 매매를 정말 하시면 좀 좋겠지만 제가 아니어도 돼요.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꾸준하고 성실하게 여러분들에게 도움 줄 수 있는 곳을 찾아서 공부부터 우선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좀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 차례 이제 뭐 이메일을 통해서 정말 뭐 죽겠다고 하시는 분들, 도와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안타까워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니까 좀 함께 좀 이제 공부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사랑 멤버십은 이제 그 하루에 4,000원 정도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커피 한 잔 이제 안 드시고 건강을 위해서 이제 양보하신다는 마음으로 주식 공부를 하셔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과 좀 원칙을 만드셔서 평생 계획적인 질 좋은 매매를 위해서 함께 좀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사랑회원 혜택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렸어요. 오늘도 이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정말 감사합니다.